11자를 하래잖아.
아, 11자 괜찮아요. 이 정도면 이게 무지외반이 이렇게 생기고 발이 이렇게 휘어 있죠.
네.
여기도 휘어 있죠.
응.
원래는 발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틀어지는 게 아니에요.
그러니까.
뭐냐면 여기 횡아치가 무너져 있는 거예요. 근데 아까 그 깔창, 그 중국산 깔창이 여기를 잡아주게끔 설계가 안 돼 있어요. 자, 근데 얘는 이렇게 횡아치라는 게 있죠. 여기를 잡아줘야 돼요. 자, 그래서 교정구를 신어보면, 자, 이렇게 발 떼고 올라가 볼게요. 이렇게 올라가면요, 이 횡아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때요? 여기 붕 뜨죠. 그러면 상태에서, 자, 조금만 이쪽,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각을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요 각이 나중에는 요 틀어진 게 휘어진 게 잡히거든요. 그러면 발의 크기를 봐보세요. 다르죠? 이게 내측이 잡혔을 때는 발목각이 제 각을 찾아요. 이런 식으로. 얘는 지금 여기가 안 받쳐지니까 무너지는 거죠, 계속. 그럼 이거는